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감사해요. 민호 감사해요. 예.
제가 왜 이 tier인가요?
넌 tier가 맞아, 콩천아.
저 이 tier 인재가 아닌데.
아니야. 그렇다고 삼 tier는 아니잖아.
아, 형, 나는 삼 tier 딱이야.
아니야. 자, 도궁동아. 콩천이와 흐쟁이가 일 대일 떠. 누가 할 것 같아?
형, 나 졌어, 심지어.
이기지.
콩천이하고 망망이하고 일 대일 떴어. 누가, 누가 할 것 같아?
형, 이긴다고 해서 무조건 이 tier가 가는 게 아니잖아.
그거 맞는데 지금 말한 사람보다 너가 배그 이해도가 더 뛰어나, 콩천아.
그치? 어. 이건 확실히 해야 돼. 내가 이 tier에 있다? 그러면 <laughs> 흐쟁이님도 이 tier로 와야 된다.
아니야. 니, 야, 흐쟁이 그 정도 아니야.
자, 이유! 형, 어, 이유를 설명해줄게, 형. 배그, 뭐 흐쟁이님도 거의 뭐 팔천 시간 넘게 했지, 형?
아닌데? 흐쟁이 사천 시간.
아니야. 흐쟁이 사천이야.
어.
어, 그래? 나 듣기로는 뭐.
콩천아, 민원 잘 받아서 너 이 tier 만든 것 같아?
형, 하나 더 들어줘. 형, 내가 배그를 팔천 시간 한 건 맞지만, 형, 나 솔로가 거의 칠천오백이야.
어.
그래서 내 오더가 맞는지도 난 참 모른다 이거지. 그래서 나는 이 tier까지는 아니고 뭐 내가 아까 있던 원래 그 자리, 눈부신 자리가 원래 내 자리가 아닌가. squad 이해도가 매우 낮다.
근데 눈부신이 솔로를 좀 많이 하잖아, 눈부신이.
나는 어.
그치? 근데 눈부신하고 일 대일 뜨면 니가 그냥 이기잖아.
나요?
그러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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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쟁이 아래, 흐쟁이님 아래 눈부신 위에.
<laughs>
저 민원 들어갑니다. 저 흐쟁이 상위왕이 콩천이거든요. 네?
근데 또 맞긴 하죠.
자, listen. 자, 흐쟁이보다 일단 풀탐 두 배로 많죠. 그리고 분위기 아주 잘 풀어주는 이제 아주 좋은 오더, 이제 분위기 메이커 오더. 딱 흐쟁이 상위왕 아닙니까? 샷도 좋아, 심지어. 솔로도 잘해.
그렇잖아.
어? 그렇네. 솔로 유저인데 이 정도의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면 넌 엄청난 사람이야, 콩천아.
그치? 그게 대체 무슨 소리가? 그건 억빠 아닌가요?
<laughs> 아니,
이거 형, 그게 억빠라고!
아니, 그거 배그 스트리머다, 이 tier 딱 가야지 자존심 있게요.
제 자존심 버리고 그냥 통나무를 덜 드는 쪽이 좋아가지고. 아, 그래요 그래. 하나 더. 저 왜 저기에 빨간색 칠해져 있나요 여기?
오더 가능!
이건 제가 건의했어요.
그걸 왜 그냐? 제가 어떻게 오더 쓴가요? 오더 해본 적이 얼마 없는데.
무슨 소리야?
아이, 공차가 아니지. 구천 시간이 저술 보이는 말 안 되지. 나는 해야 해서 저 물교통분 분들을, 분들을 데리고 오더를 할 뿐, 그 사 tier 분들을 데리고 오더를 하기엔 많이 모자라다.
아니, 그렇게 따지면 나도 오더하기 싫어. 나도 오더하기 부족해.
회장님 씨는 근데 squad 안 했잖아요. 사천 시간 중에 거의 삼천 시간 squad 아닙니까?
오케이, 그러면 전체 오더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해결됐으면 다들 가세요, 이제. 민원 끝났으니까 돌아가세요.
너요?
미르야, 난 진짜 오더 안 되긴 해.
<laughs> 야!
여기서 또 갑자기 약호가 나오나요? 진짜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
어우, 콩천 이 tier 보기 좋다.
아, 저게 말이야, 진짜.
아, 근데 현역에 현역에다가 그 구천 시간이면 이 tier 맞지.
네.
그러면 난 삼 tier 맨 위에까지 내가 어떻게 이해해볼게. 근데 이 tier까지? 내가 그럼 미르다요랑 같은 등급? 이거 아니거든요.
아, 근데 솔직히 저건 나도 공감하긴 해. 콩초님 잘하시는데 또 저기 끼인 또 부담스러우실만 해.
그러면 내가 김블루님과 지금 동급?
아니 근데 또 생각해보면 콩찬이 형은 삼 tier로 삼 tier로 와. 우리랑 비슷하다? 그건 또 아니거든. 일단 정리하자면은 자, 삼 tier 콩찬 쪽민 흐쟁이 푸린 이런 순서가 맞다고 봐.
근데 네가 이 tier에서 꼴등을 되는 거잖아.
맞지?
squad가 하는 사람들이잖아 전부 다. 라인 보면.
근데 삼에 들어가기에는 너의 경, 배그 경험치가 너무 높잖아.
근데 이 점 오가 없잖아 형.
너잖아.
근데 아 그렇다고 이로 가자니 그 squad력이 모자라고 삼 tier의 짤이 아쉽고.
이로 가야지 뭐 어떡해.
딱 말할게. 콩천 그 정도 아니긴 해.
<laughs> 정말.
콩천 저번에 쫑민이 데리고 꼴찌했다니까?
아, 너, 나 그 정도야. 나 그 정도라고. 나 이 tier 인재가 아니야. 그때 왜 그랬냐면은 그때는 상대 팀이 강한 사람이 많았어. 그걸 생각해. 그러니까 그 사람들 사이에서 내가 그만큼이라는 거는 내가 이 tier 인재가 아니야. 이 tier 인재까지는 아니라는 거지.
삼 tier 머리가 맞아. 콩천님은 내가 보기에.
이게 맞아. 이게 맞아.
콩천 제가 살려드렸어요.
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
아 콩천이? 아 애매하네.
아니 근데 아 이게 다른 건 모르겠는데 콩천이 형은 진짜 삼 tier 머리가 맞아.
그래, 나 진짜 이 tier까지는 아니야 형. 내가 생각하는 맛배리 생각하면은 뭐 모선생님이나 권총빌런 있던데 모선생이나 권총빌런에 비해 내 오더 확실히 떨어져 형.
건빌이 그렇게 세밀하지 않아. 너랑 비슷해.
근데 나는 건빌이한테 배우고 있단 말이야 형. 난 그 정도 수준이야.
<laughs> 너 건빌한테 배우고 있어?
형,
아 그래? 아 그래?
건빌이 선생님 데려왔어.
아 진짜로? 오케이 인정. 오케이 인정. 아 그래? 건빌한테 배웠어 너?
아 배웠다기보다 자 건빌이 데려왔으니까 이 친구가 치킨을 먹여줄 거예요.
그럼 건빌이를 데려올게.
건빌이 데려와. 건빌이.
오케이. 야 건빌이 왔다. 건빌아 뭐 하나만 물어볼게.
어어.
너가 콩천이를 알려줬어? 배그를?
내가 콩천이를 왜 알려줘 배그를?
뭐야? 말이 다르잖아요 선생님.
콩천이 삼 tier야 이 tier야?
아 콩천 정도면은 삼 tier가 맞지.
아 삼 tier가 맞아? 이유, 이유는?
그러니까 저, 저 양반이 재밌기는 정말 재밌는데 배그는 막 엄청 잘하진 않아.
<laughs>
아,
야, 긁히는 말인데? 맞지 콩천아 이거 맞지?
어 콩천이 이거 안 되겠네. 이 tier가 증명해야겠는데?
증명하자 콩천아. 이거 그렇다.
그 혹시 콩천 씨 소신 발언하러 왔는데 혹시 참여해도 괜찮을까요?
네, 한마 한마디 얹어주세요.
제가 딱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. 콩천님 실력 이 tier 맞거든요. 근데 음. 지금 현재 구 년째 무관중이라.
아,
예.
그럼 실력은 이 tier라는 건가요?
네, 실력은 이 tier가 맞아요.
운이 없던 거네.
봤을 땐 이 tier인데 squad력이 조금 많이 아쉽다고 생각.
그치?
콩천 이 tier지.
회장님, 회장님.
네, 말씀하세요.
콩천이 형 그 정도 아니에요.
아, 그 정도 아니야. 아, 근데 자존심, 난 콩천 정도는 콩천 생각해. 지금 배그스토머 하잖아.
아, 뭔 소리야. 저 일 tier 저 쟁쟁한 사람들 몇 명인데. 저 사람들 어떻게 이겨. 난 벽이라고 생각하니까 벽. 아무튼 저는 삼 tier 갔으니까 만족합니다. 다음에 보겠습니다.
네, 가세요.
One hour later.
안 가실 거면 저 뛰어 내려주세요.
그럼
미노스는 항의하러 온 건가요?
저 항의할 사람 몇 명 있긴 합니다 지금.
누굽니까? 말해주세요.
일단 콩천도 올리죠 이 tier로 다시.
아, 이 이야기 또 나오네 콩천이. 아 진짜.
근데 콩천 삼 tier는 아닌 것 같은데.
야 콩천이 다시 불러. 아 나 미치겠네 진짜. 아니 콩천이 몇 번 이야기하는 거야.
네.
아니 솔직히 콩천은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당연히 좀 조절을 해야 되지 않을까?
콩천님 일 티어 가면 안 된다니까.
아니 일 tier가 이 tier.
아니 그러니까 일, 이 tier가 봐봐 봐봐. 일, 이 tier가 똑같은 게 일, 이 tier는 결국 팀장을 해야 돼. 대회가 열리면 이게 결국 대회 때문에 짜는 tier표잖아. 맞잖아.
팀장이 된다니까? 푸린 삼 tier도 말이 안 돼. 오빠도 팀장급이야.
푸린은 삼이 맞아. 콩천은 이가 맞아. 근데
아니 콩천님 콩천님
맞아. 콩천이 맞아.
나 오더가 안 된다니까.
오더 안 하신다고 팀장이 있는데 오더.
아, 나 미치겠네 이거 진짜.
나랑 비교를 해보라고. 그게 안 된다고. 일, 이 tier 계신 분들과 나의 그 오더의 격이 다르다니까.
아니야, 콩천님 오더 할 수 있어. 쥐어짜면 하더라고.
아, 쥐었단 거잖아.
잠깐, 그러면 자, 푸린의 이야기는 콩천이랑 푸린이 비슷하다는 거 아니야, 그지? 그러면 푸린을 올리면 해결돼.
그건 맞지.
어, 왜냐면 푸린보다는 콩천이 위인데, 근데 이제 푸린 입장에서는 콩천이 내려왔으면 좋겠다고 하니까 콩천을 위로 올리고 푸린도 위로 올리면 모든 게 해결되는 문제인 거잖아.
어, 좋아.
그러면
콩천님이 이 tier 맞는 듯?
어, 이러면 이러면 딱 해결되긴 해.
아, 근데 진짜 냉정하게 나랑 콩천이 둘 다 삼이 맞아.
진짜 여기 맞다.
아니야 아니야. 푸린 콩천이가 맞는 것 같아.
근데 대회로 따지면 푸린이 이가 맞아.
아니, 봐봐.
어, 그러니까 대회로 지금 따지자며.
아니, 아니 봐봐, 대회로 따져. 그러면 내가 지금 더미노스님이랑 같은 팀장 라인이 있다고?
응.
나 무조건 니 뽑을게. 니 천, 천포 박을게 우리 그냥. 대회 많아야 당해보자.
아니 그러니까
느껴봐. 나랑 더미노스님의 차이를. 나와 김블루의 차이도 느껴봐 한번.
아니, 근데-
아 근데 푸린은 삼이 맞는데 콩천은 이가 맞아.
아니 그니까 봐봐 봐봐. 내가 이렇게 말해줄게. 그러니까 우리가 배그 대회 열렸어. 그럼 결국 일, 이 tier들이 팀장 라인으로 갈 거 아니야. 그 더미노스 팀 간 사람과 왁공길동 팀 간 사람이랑 뭐 미르다요 팀 간 사람이랑 콩천 팀 간 사람들.
그치?
콩천이 파괴돼 파괴.
콩천 파괴지 진짜. 무슨 소리야.
난 그리고 미르다요 이 tier 있는 거 지금 그거 얘기하라고. 미르다가 어떻게 이 tier야?
아니 콩천 팀이 파괴가 안 됐으면 이번에 효니 형 데리고서 일 등 했지. 아야 팀한테 왜 죽겠어. 그러니까 팀장부터는 오더가 완벽히 돼야 돼 형. 이건 진짜 어쩔 수 없어. 팀을 이끌어 가야 되니까.
그러니까 콩천보다 못한다 그럼 삼 tier. 콩천보다 잘하는 것 같다? 그럼 이 tier.
음.
아니 미르 형 말대로 내가 이 점 오 tier인 느낌이라며.
그지 그지.
이 점 오 tier인데 대회 밸런스 때문에 삼 tier 오는 게 맞아 형.
아 콩천아. 그럼 네가 실력 올리면 안 되냐 콩천아? 좀 답답해 이거. 미칠 것 같아. 이렇게까지 논의해야 돼 우리 이거?
나를 내려놓고 이제 squad에서 내가 실력이 올라와서 어 얘 이제 이 tier 되겠다 싶으면 그때 올려도 늦지 않다 이거지.
알았어, 일단 뭔 말인지 일단 이해는 갔어.
감사합니다 푸린씨. 감사합니다.
음.
공평하게 이 tier랑 삼 tier에 둘 다 콩천 콩천 적으면 안 돼요?
어, 야 천재인데?
언제든. 아, 그러니까 영 점 오 tier를 만들기 좀 복잡하니까 양쪽에 넣어놓고 이제 인원 부족할 때 딱 그쪽 tier로 쓰고.
You're genius. 그럼 콩천이는 초갈 느낌으로 콩천으로 하자. 어떤데?
그럼 콩천 모르는 사람은 저 콩은 누구고 천은 누구냐고 이런 거 아니냐고.
<laughs> 아니 그래서 셀을 병합해줄게 이렇게 그냥. 넌 그냥 콩천이야. 여기 이, 삼에 여기 사이야. 이게 딱 맞는 것 같아 콩천아.
애매하구나 애매해.
콩천 해결된 건가요? 저 터너프 뽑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네, 네 해결됐습니다. 세상님 오세요. 다음. 네, 다음 민원.
그 재원씨 마이크 열어주세요. 네, 빨리 빨리 저거 말이 안 되잖아.
네, 어떤 걸 어떤 걸 말씀하시려고 그러죠, 지원 씨?
티엘이랑
저는 잘 모르긴 하는데.
모르는데 몰라요. 그럼 세상에는 사 tier로 고정하겠습니다. 자, 민원 끝났어요. 가보세요.